에스겔 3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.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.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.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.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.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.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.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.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. 아멘. 오늘의 말씀은 이제 에스겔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끝이 났습니다. 이제 33장부터는 심판의 메시지에서 회복의 메시지 쪽으로 말씀이 변화되어지기 시작을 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왜 불렀는지 그리고 에스겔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. 어쩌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부르심이 과연 우리 개인의 구원만을 위해서 부르셨을까라는 거예요. 그건 가장 소극적인 구원이지요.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를 설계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자로 또 부르셨고 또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에 사는 이유는 어쩌면 에스겔과 같은 이유일 수 있습니다. 에스겔은 이 바벨론의 2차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 이 에스겔입니다. 이 에스겔 원했던 것이 무엇일까요? 하나님은 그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, 그에게 임한 하나님 말씀을 입 다물지 말고 경고의 메시지로 주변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전하고 깨우라는 것이 하나님이 에스겔을 세우신 가장 중요한 이유지.
여러분들 이 시대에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부르신 것은 지금 이 시대의 파수꾼으로 우리도 동일하게 부르신 것과 마찬가지지요. 저도 군대를 28개월 넘게 다녀왔지만 군대 다니면서 이 경비병으로, 그러니까 파수꾼이라고 성경에 나오지만 군대 가면 경비병이 있습니다. 부대가 있고 부대에 곳곳에 초소가 있어서 밤새 순번을 정해서 한 시간씩 그 자기가 맡은 초소를 지키게 해요. 그래서 일정 구역을 지키면서 누가 부대 안으로 들어오지 않나, 때로는 부대 안에서 밖으로 나가지 않나, 모든 것을 깨어서 한 시간 동안 지키는 거지요. 만약에 제가 지키고 있는 그 가운데 무슨 일이 발생하면 그 시간만큼은 다 제 책임입니다. 지금도 뭐 20년이 넘었지만, 제가 이제 1992년도 1월 7일 날 입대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벌써 30년 벌써 되어 가는데, 지금도 기억이 나는 거는 이등병 때 한참 잠들어야 될 그 시간에 이제 내무반을 지키는 경비를 서는 보초가 깨워요. 그러면 이렇게 옷을 군복을 입고 총을 들고 내무반에서 이제 그 상황실로 갑니다. 상황실 가서 이제 상황실에 또 서고 있는 소대장이 있습니다. 소대장에 가서 또 보고를 드리면 거기서 이제 초소 어디로 간다고 보고하고 기록하고 가요. 한 시간 동안 보초를 서고 다시 돌아와서 이상이 없었다라는 것을 또 기록하고 인사를 하고 격려를 하고 내무반으로 돌아와서 한 시간 지난 다음에 다시 잠을 청하게 됩니다. 순번으로 돌아가요. 그러니까 한 부대 안에 그 밤에 한 시간에 깨어있는 사람들이 수십 명이 돌아가면서 그 부대를 지키고 있는 거지요. 우리가 싸움에서 질 수 있어도 이 경비에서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것이 다만 군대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지요. 군대에만 적용되는 일은 아닙니다. 우리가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평안하다, 평안하다, 그리고 평안함이 지나갈 때에 그 평안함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어떤 깨어있음이나 보초나 또 파수꾼의 역할을 아무도 하지 않고 있다가 영적인 공격을 당해서 한순간 무너져 내린다면 그것은 누구한테 그 모든 것을 책임을 물을 수 있겠습니까? 그것은 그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1절 말씀이 이렇게 나오지요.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, 여호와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 다 동일한 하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 전쟁이 없이요, 그 신앙생활에 이렇게 평화로움이 유지된 것이 6.25 다음, 어쩌면 6.25 다음에도 여러 가지 이 사회에서도 여러 가지 격변이 있었지요. 하지만 신앙생활을 하는데 6.25 이후에 이 한국 땅 가운데 어려움이 그렇게 있진 않았습니다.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 믿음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제재를 당했던 적이 없지요. 그러니까 몇 년입니까? 벌써 50년이 넘게 평강이 임했지요. 근데 생각해 보시면 50년이 깁니까? 그렇게 긴 세월 아닙니다. 바로 5, 60년 전만 해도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 때문에 총에 맞아 죽었던 땅이 이 땅입니다. 이제 60년이 넘은 그 이후로 돌아가면 일제시대로 들어가지요. 그때에도 신앙에 어느 정도의 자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고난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너무 평안하게 우리가 언제든지 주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이 있었던 것은 그렇게 오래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도 그냥 오랫동안 이 평강을 누리는 것처럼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이 에스겔이 줬던 말씀처럼 지금은 그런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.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주는 것은 그 파수꾼으로서 우리가 돌이켜야 될 것들은 돌이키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것은 돌아오게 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어야 한다는 거예요. 우리 개인의 신앙에 파수꾼도 필요하고 우리 가정에 파수꾼도 필요하고 또 우리 공동체의 파수꾼, 또 우리 교회의 파수꾼, 더 나아가서 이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의 파수꾼이 필요하다는 거지. 누가 파수꾼입니까? 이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린다라는 거지요. 근데 가장 작은 단위인 가정이 무너져 내리면 안 되겠지요. 가정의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. 아버지가 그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어머니가 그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. 그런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그 피가 누구에게로 돌아가겠습니까? 파수꾼은 경고의 나팔을 부는 사람이에요. 그 나팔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것은 그의 죄입니다. 하지만 그것을 알리지 않으면 그 죄로 인해서 그가 죽을지 모르지만 그 피를 파수꾼에게 찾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지요. 여러분, 이 말씀을 보면서 어쩌면 제가 우리 금광교회 파수꾼으로 하나님이 세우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우리 성도님들의 잘못된 것, 또 죄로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그냥 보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파수꾼으로서 세우는 그 세움에 제가 합당하지 못한 모습이 되겠지요. 목사로서 참 갈등이 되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. 깨워야 되는 것이 제 사명이지만 깨우지 못하면 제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지요. 좋은 말로 또 경고를 할 수 없기에 경고의 나팔은 시끄러워야 되고 또 잠자는 영혼을 깨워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받은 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잠자고 있는 영혼, 죄로 인해 물들어 있어서 정신 차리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고 자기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도록 돌이키게 하는 것이 파수꾼인 아마도 목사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어나셔야 합니다.
가정에서 동일하게 이 말씀을 들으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이나 또 녹화된 영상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이나 여러분들 깨어 있어야 합니다. 목사만이 파수꾼입니까? 오늘 이 새벽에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이 다 파수꾼입니다. 파수꾼이 잠자면 그 한 사람 때문에 그와 함께하는 모든 자가 죽어요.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깨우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서야 합니다. 지금 이 나라를 보시고 또 이 민족을 보시고 또 우리 공동체를 보고 우리 교회를 보셔야 합니다. 어느 한순간 무너져 있는 곳이 있으면 그곳으로 삽시간에 모든 것이 다 깨어지고 무너져 버립니다. 하나님이 죄악에 대한 심판이 임하기 이전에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내가 있는 가정과 교회를 깨우고 더 나아가서 이 나라 민족을 바라보며 눈물로 기도하고 깨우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하지요. 무엇이 필요합니까? 죄에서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 원치 않는 그 모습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우리는 또다시 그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가운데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하나님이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라는 그 말씀처럼 여러분, 우리가 해야 될 본분, 우리에게 맡기신 그 소명과 사명을 잊지 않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, 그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필요한 시기도 합니다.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이 나라가 점점 힘들어지고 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. 지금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들이지만 앞으로 더 큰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러니까 그 일들이 닥칠 수밖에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닥치게 하시는 그런 사건들이나 또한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야지요. 중요한 것은 돌이킴입니다. 중요한 것은 내가 있는 그 죄된 자리에서 돌이켜 주께로 나오는 겁니다. 적의 공격이나 또한 어떠한 영적인 공격에서 우리가 공격을 당한다 할지라도 깨어 있으면 그 공격을 대비하고 때로는 도망치거나 아니면 공격에 방어를 하여서 또 그 공격에서 이겨낼 수도 있는 거지요. 하지만 잠을 자고 있다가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, 지금은 우리가 자다가 깰 때가 되었고 지금 이 시기에는 하나님이 계속 경종의 소리를, 그 소리를 울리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잠을 자고 있다면 여러분, 우리가 깨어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평안하다 한 그 자리에서 너무 편하게 살았던, 그리고 하나님 중심이지 않았던, 그리고 말씀 중심이지 않았던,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 아니었던 모든 것 가운데서 떠나야 합니다. 그것은 결단이지요.
그건 결단이 없으면 떠날 수 없습니다. 이제껏 물들었던 그 삶 가운데서 괜찮겠지, 아니요, 그 생각도 없이 그냥 삶의 그 자리에서 그냥 살았다면 이제는 일어나야 되고, 그리고 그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 자리로 또 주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옮겨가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눈앞에 오게 되는 거죠. 다시요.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뭐라고요? 우리는 나팔소리입니다. 우리는 나팔소리로 경고를 울리는 거예요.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들을 옮겨서 심판, 그리고 그 전쟁에서 그들 모두를 구원하는 장군이나 싸움에서 이겨야 될 그런 군인들이 아니라 우리는 파수꾼으로 깨우는 역할입니다. 깨워서 그들이 직면해 있는 그 공격 가운데서 대비할 수 있도록, 깨어서 돌이킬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할, 파수꾼, 그것은 나팔 소리의 역할이고 사람을 깨우는 역할이죠. 여러분들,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깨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깨우셔야 합니다. 남과 다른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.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깨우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에스겔처럼 말을 하지 못하여 입천장에 혀가 붙은 상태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모습 그대로 옆으로 누워 며칠, 또 우측으로 누워 며칠, 그리고 쇠똥으로 떡을 구워 먹는 모습, 또 아내가 죽어도 울지 못하는 모습들, 그 모든 모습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음성을 전했던 것처럼 어쩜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나팔 소리를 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깨우쳐야 되지. 좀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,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바로 그 역할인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주님 앞에 깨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영혼들과 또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깨우시고 또한 기도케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. 우리가 깨어 파수꾼의 역할, 나팔 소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, 우리가 있는 그 자리, 또 내가 있는 그 모든 지역을 깨울 수 있고 그 어려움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죄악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깨우치는 그리고 전파하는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죄악에 아버지 하나님 떠나 있는 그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파수꾼의 역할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감당해낼 수 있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